아득한 옛날 일이에요.
난 오빠한테 속았던 사람이었어요. 신문사 사람들, 친구들 다 불러 제대로 결혼식까지 했는데 고향에 처가 있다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았겠어요.
그 결혼식에 우리 가족들은 아무도 안 갔었죠.
내가 궁색한 집딸이라 부모님이 형제들도 참석 못하게 했다 그랬어요.
우린 오빠가 그러고 있는 거 몰랐었어요. 그런 결혼을 뭐하러 했어요?
사랑이죠. 서로 너무 좋아했으니까요. 오빤 설득한다 그랬고 곧 괜찮아질 거라 그랬고 믿었고요. 번갈아 쳐들어와 나한테 발길질하고 머리채 잡아 흔들었던 사람들 보고 싶지 않아요.
알았어요. 잠깐만요. 언니, 언니들 대기실 가 있어요. 아니, 지혜 엄마만. 여러 말 할 거 없잖아요. 언니들 보기 싫다는데. 오빠가 지혜 안 왔으면 지혜 엄마도 안 보겠다고 그럴 것 같아요? 그래요. 빨리요. 비 올 거예요.
지혜 엄마, 이리 와요.
알아보겠어요?
그럼, 당신 어떻게 사는지 알고 있었어요. 요리책에서 사진도 염치 없이 굴어서 미안하오.
지혜는 잘 컸어요. 착한 사람 만나 결혼도 했고 유치원 다니는 딸 하나 있고 10월 하순에는 둘째가 태어나요. 아무 문제 없이 잘 살아요.
고맙소.
예민한 편이에요.
몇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찾아주지 않은 아버지가 이런 상태로 만나자 그러는 거 알리고 싶지 않아요.
이해해요. 그러면서도 당신 착한 사람이니까 끝내 거절하진 않을 거라고 기대했었지.
아이한테 당신 해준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해주겠다는 게 임신 중인 아이가 감당하기 힘든 충격이라 해야겠어요?
내 욕심인 줄 알아요. 한이 될 것 같아서, 벌받을 것 같아서,
왜 지금 했어요? 그동안은 뭐 하느라 그렇게 모른 척했는데요.
너무 마음이 아파서, 너무 미안해서, 애한테 할 말이 없어서, 당신이랑 지혜에 대한 죄책감이 나한텐 평생 십자가였어. 미안해요. 날 용서해요.
당신한테 유감은 없어요. 헤어질 때도 당신을 잃는 건 죽게 슬펐었고요.
미안해, 민재. 정말 미안해.
아이 사진 갖고 왔어요. 사진으로 대신 봐요.
내 얘기 좀 잘해줘요. 고맙소. 당신 그만 가봐요. 가발이 답답해.
그럼
가요. 지혜 엄마, 괜찮소?
괜찮아요. 아들 둘, 딸 둘 평화스럽게 잘 살아요.
고마운 일이야. 고맙소.
블루베리 줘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근데 이거 먹으면 꼭 이 닦아줘야 해서 귀찮아. 엄마 안 계셔도 할 일 있어요?
내가 할 일 따로 있으니까요.
뭐 하는데요?
책 만드신대요?
또요? 그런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.
뭔데요?
언니 기다리던 사람 말이에요. 파리 유학 갔던 사람요. 무슨 이유로 언니 멍 때리게 한 거예요? 언니가 당한 거 아니에요?
당한 거 맞아요.
왜요?
마음이 변한 거겠죠.
유학 가서요?
가기 전에 벌써 변했던 걸 모르고 있었어요.
어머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?
내가 멍청하거든요.
우와, 그럼 변한 줄도 모르고 유학 간 애인 기다렸던 거예요? 서로 연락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서도 눈치 못 챘어요? 언제 알았어요? 어떻게 알았어요?
초롱 씨는 내가 그 얘기를 하고 싶을 것 같아요?
결혼하잖아요.
결혼해요.
그럼 다 끝난 일인데 이런 거 알고 싶으면 안 되는 거예요?
누구한테 깊은 상처 받아본 적 없죠. 그 일을 알고 싶어하는 건 초롱 씨 단순한 호기심이죠. 그렇게 옛날 일도 아니에요. 곧 시누이 될 사람한테 그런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할 수 있을 만큼 나 그렇게 잘난 사람 아니에요. 나한테 느껴지는 건 초롱 씨, 그런 사연 있으면서 별로 오래전도 아니라면서 어떻게 오빠랑 결혼이라는 걸 할 수가 있냐는 비난에 뭐랄까 서곡 같으니까요.
비난까지는... 비난은 아니고... 그래요. 호기심이라는 게 좋겠어요. 어떻게 당했고 어떻게 벗어났고 어떻게 금방 딴 사람하고 결혼할 수 있는지. 혹시 작은 오빠가 언니한테는 대충 대체 상품은 아닌지.
초롱 씨 정말 무례하고 무신경하군요. 나 그렇게 약삭 빠르지도 못할 뿐더러 내 자신도 다른 사람도 그렇게 우습게 생각하지도 않아요.
무례하고 무신경해요?
간단하게 알고 싶은 게 뭐예요?
오빠가 언니 좋아하는 건 보이는데 언니가 오빠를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다고요.
초롱 씨는 좋지도 않은 사람하고 결혼할 수 있어요?
그래서 알고 싶다니까요.
초롱 씨한테 그게 왜 문제가 되죠? 그건 호섭 씨하고 나하고 두 사람 문제인데.
무신경했다면 미안해요. 사과해요. 그런데 무례하다는 얘기는 좀 생각해 봐야겠네요.
무신경하면 무례하기가 쉽죠. 점심 뭐 해줄까요?
구첩반상 한정식이요. 쌀국수 먹을 테니까 신경 쓰지 말아요.
알았어요.
아빠!
아,
엄마!
별일 없지?
현진 오빠 애기 낳는 데서 작은 삼촌이 대신 나가신 거밖엔 아무 일 없어.
작은 삼촌 알바는
끝났대 아빠. 차주 사촌이 대신 들어왔대나 봐.
한참 할 것 같더니만.
저녁은
연주 언니가 해. 엄마, 일 잘 봤어?
잘 봤어.
엄마 왜?
피곤해.
오늘 건드리지 마. 가만히 있어.
알았어.
어, 됐다.
된 거야?
어, 됐어. 나 와이셔츠 병원 나오기 직전에 갈아입은 거야.
그래. 그런데 우리 어디 가는데? 무슨 뜻인데? 이제부터 끼고 다니겠다고?
그래.
<laughs> 너 병원에서 감당 안 될 텐데. 거짓말 해야잖아.
그냥 뭐 실실 쪼개기만 하지 뭐.
좋아, 반갑고. 그런데 정장을 왜 하라는 거야?
아주 촌스러운 짓 하자고. 사진 찍으러 가자. 사진 찍고 가볍게 저녁 먹고 들어와. 너 좋아하는 와인 마시자. 어때?
나야 싫탈 이유가 없지. 가자. 가자.
잠깐만요.
빚쟁이들이 이사가게 놔두겠니? 이사가면 빚 다 떼이는 건데.
그렇다 참. 아니, 근데 그 여자는 뭐 하느라 그렇게 빚을 졌대?
사치빚인 것 같아. 이상하게 수준에 안 맞게 명품 치장을 하고 다니더라고. 남편이라는 사람은 차도 없이 다니는데 여잔 3000cc 타고 암튼 수상한 냄새 팍팍 풍겼었어. 근데 그 여자 엄청 세더라. 절대 안 꿀려. 갚으면 될 거 아니냐고 소리소리 지르는데 그 여자 목청이 더 커.
정말?
아, 시끄럽다. 귀 아파 못 살겠네. 여기가 너네들 안방이냐?
할아버지!
공중도덕 몰라요? 뭐 젊은 사람들이 어찌 그리 사리 분별이 하실꼬.
무식하니까 그렇지.
뭐라고요?
무식하다고 그랬다. 왜? 어쩔래?
노려보면 어쩔 건데?
내리세요, 할머니. 그냥 내리세요. 예.